부산과 인접한 양산에서 이달부터 신규 분양이 잇따르면서 벌써부터 올 상반기 부동산 시장의 활황세를 예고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요인들이 있는지, 향후 전망은 어떨지 알아봅니다. 정세민 기자입니다.
지난해 11월 입주가 시작된 양산 사송신도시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미 1,700여 세대가 입주를 마친 가운데 이달에도 같은 사송신도시 안에 688세대의 분양이 예정돼 있습니다. 여기에 평산동에도 다음 달 7개 동 400세대 규모의 신규 아파트 분양이 예정돼 있어 양산에서는 이달에만 1,000세대가 넘는 신규 아파트 분양이 예상됩니다. 이 밖에 물금 가촌리와 상북 등에도 올해 안에 신규 분양이 잇따를 전망이어서 양산 지역 부동산 시장이 벌써부터 꿈틀댑니다. 이처럼 신규 분양이 잇따르면서 지난해 강력한 자금 규제로 꽁꽁 얼어붙었던 양산의 부동산 시장은 다시 상승 분위기로 돌아설 것이라는 전망이 조심스레 나오고 있습니다.
부산의 아파트 가격이 워낙 상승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양산도 어느 정도 상승의 유지를 일정 부분은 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여기에 오는 5월 새 정부 출범과 함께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달라질 것이라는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당분간은 호황세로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양도소득세 등 세금 규제 완화, 그리고 대출이 크게 늘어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적 개선 등을 통해서 재개발 재건축 시장서부터 주택 거래가 이루어지고 가격 상승이 촉발되고 그 이후에는 신규 분양 시장을 비롯한 기존 재고주택 시장까지 지금 같은 침체 시장에서 벗어나면서 활기를.
이 같은 분위기 속에 새로 분양하는 아파트의 분양가가 얼마까지 치솟을지도 관심거리입니다. 이미 지난해 3.3제곱미터당 1,200만 원을 오르내렸던 양산 지역 신규 아파트 분양 가격은 올해는 1,400에서 1,500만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같은 양산 지역의 부동산 경기는 인근인 부산과 울산의 부동산 시장에도 밀접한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면서 한동안 다소 주춤했던 지역 부동산 경기는 올 상반기 호황을 위한 기지개를 켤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정세민입니다.